우리나라 영해를 침범한 거와 같은 겁니다. 서해가 해양 경계선이 지금 확정되지 않았으면 외교 채널을 걸쳐서 이거 확정시켜야 되는 겁니다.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중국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그만큼 자기네 땅이라고 우길 거란 말입니다. 나중에.
네.
우리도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지금 외교 채널을 통해서 이거 뭔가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적극적인 대응책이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서울매일입니다. 삼면의 김중환 기자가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그렇죠?
네.
예.
<clears throat> 국민의힘 정희용 의원은 18일 중국의 서해 잠정 조치 수역 내 양식시설 무단 설치 규탄 및 한중 어업 질서 회복 촉구 결의안을 대표 발의했다고 전했습니다. 서해는 해양 경계가 확정되지 않아 한중 간 관할권을 둘러싼 이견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중국이 한중 잠정 조치 수역 내에 양식시설 2기와 양식보조시설 1기를 무단으로 설치한 것으로 파악됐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외교 채널을 통해 중국 측의 문제를 제기하는 한편 해양조사선을 투입, 동향을 면밀히 주시하겠다는 방침이나 보다 적극적인 대응책이 요구되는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예, 이거 말이에요. 이거 심각한 겁니다. 이거는 바로 우리나라 영해를 침범한 거와 같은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서해가 해양 경계선이 지금 확정되지 않았다고 하는데 확정되지 않았으면 외교 채널을 걸쳐서 이거 확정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확정시킨 다음에 거기에 그 다른 나라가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중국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그만큼 자기네 땅이라고 자기네 그 영해라고 우길 거란 말입니다. 나중에.
네.
우리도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지금 외교 채널을 통해서 이거 뭐 이렇게 자꾸 이의만 제기할 게 아니라 우리도 거기다가 뭔가를 해야 됩니다.
네, 적극적인 대응책이 필요합니다.
뭔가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아주 우리 최수진 앵커께서 오늘 좀, 예, 아주 우리 착하지 착한 최수진 앵커께서 오늘 강력하게 지금 얘기를 하고 계시네요.
네. 네.
이건 좀 적극적으로 이거 해야 됩니다. 이게 뭐 외교 채널에서 뭐 안 돼요, 안 돼, 뭐 이런 것만 하면 안 됩니다. 뭐 노래도 아니고, 예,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거 적극적으로, 이거 지금, 이거는 영해 문제는 말입니다. 이게 국토에 대한 문제입니다. 대한민국 국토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건 정확하게 해야 되고, 강력하게, 우리가 그 중국 측에 이의를 제기하기도 해야 되겠지만, 우리도 역시 거기다 구축물을 설치한다든가, 아니면 해경이 주둔한다든가, 뭐 이렇게 이런 걸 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렇지 않으면 이거 영해도 뺏깁니다. 그래 독도가 지금 일본 땅이라고
아직까지는 일본 땅이라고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외치고 있습니까? 아직까지가 아니고 아주 못된 적입니다. 이제 아주 교과서에까지 집어넣고 있습니다.
네.
이 사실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그러면 스시마 섬이 우리 땅이라고 해야 됩니다. 우리도.
네.
예.
일부 몇몇 장관들이 일본에서도 이제 저희 땅이라고 얘기한 분이 소수 한두 명 있긴 하지만요.
네.
아직 대다수는 아니요, 일본에서도요.
오늘 우리나라 장관이? 일본.
네, 근데 아직은 대다수 장관들이 다 일본의 땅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라고 해야 됩니다. 저희라고 하면 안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큰일 납니다. 자, 우리나라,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네, 우리나라죠. 대한민국 영토.
자, 좋습니다.
네,
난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자부심뿐만이 아니라 진짜 자랑스럽습니다. 지난 4월 10일 열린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전체회의에서도 중국이 서해 잠정 조치 수역 내 양식시설 무단 설치에 대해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질의가 이어졌다고 전했습니다. 당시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간사인 정희용 의원은 농해수위 차원에서 중국 서해 구조물 설치를 비판하거나 구조물의 해체를 촉구하는 결의안을 여야 의원님께 고민해 주시기를 건의드린다고 발언한 바 있다고 전했습니다.
정 의원이 대표 발의한 결의안의 주요 골자로는 중국의 서해 잠정 조치 수역 내 무단 구조물 설치 행위를 강력히 규탄하고 해당 구조물의 즉각 철거와 향후 재발 방지 촉구, 정부의 정기적인 해양조사 강화와 동일 비례 원칙에 따른 대응 조치, 외교적 국제법적 수단을 포함한 실질적인 대책 마련, 한중 어업협정의 제도적 개선과 해양생물자원 보존, 어업 질서 회복을 위한 실효성 있는 관리 방안 촉구, 국회가 초당적으로 해양 권익과 국가 안보를 수호하기 위해 입법적, 정책적 지원을 다할 것을 결의하는 내용이 담겼다고 전했습니다. <clears throat>
정 의원은 중국이 서해 잠정 조치 수역 내에 사전 협의 없이 양식시설 등의 구조물을 설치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해양 권익을 침해하는 행위로 결코 좌시할 수 없다며 정부는 해양 권익을 수호하고 한중어업 질서를 회복하기 위한 실질적인 대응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우리나라 해양 권익 보호는 정파를 떠난 국가적 과제로 여야가 초당적으로 대응 결의안을 신속히 통과시켜야 한다고 밝혔다고 김중환 기자가 서울매일 3면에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이게 초당적이라는 말 자체가 여기 어울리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당파가 당이 있습니까? 이게 무슨 국민의힘이 있고 여기에 무슨 더불어민주당이 있습니까? 대한민국 영토를 지키는 일에 무슨 당이 필요합니까? 초당적 이런 말 하지 마십시오.
네.
국민이 지켜봅니다. 진짜 화납니다. 화날라고 합니다. 예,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건 당의 정쟁을 하는 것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안정과 안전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앞장서겠다, 우리 당이 앞장서겠다 해서 당쟁을 하는 겁니다. 양쪽 당이 치열하게 국민들한테 그 지지를 받기 위해서 국민들을 설득시키고 하는 과정인 겁니다. 이런 것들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거는 국가의 영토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게 무슨 초당적인 이런 얘기를 하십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